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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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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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림 클릭, 클릭, 하!
<laughs> 나도 유튜브나 시작해볼까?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laughs> 밍꼬예요. 왜 이렇게 못생겼어? 아, 진짜. 이건 다 장비가 별로여서야. 엄마! 엄마, 엄마! 나 카메라 살 건데 모아둔 용돈에서 조금 부족해서 그런데 조금만 보태주시면 안 돼요?
갑자기 웬 카메라야?
나 유튜브 시작할 거야. 그러려면은 먼저 카메라부터 사야 하거든요.
그냥 핸드폰으로 찍어서 올려.
아, 안 돼. 다르단 말이에요. 아, 모든 건 장비빨이라고.
아휴, 얼마 모자른데?
66만 원.
뭐? 카메라가 얼만데?
66만 2천 원. 이거 대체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정말. 이거 배터리는 어디다 꽂는 거지? 아, 됐다. 뭐야? 왜 아무것도 안 보여? 이건 또 뭐야? 아우, 팔 아파. 안녕하세요. 밍꼬예요. 제 나이는 15살이고요. 오늘부터 유튜브를 시작할 거예요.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무엇이냐면요. 제가 엄청나게 좋아하는 유튜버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고 오늘 첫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뭘 찍으면 사람들이 많이 볼까? 그래! 요즘 핫한 건 바로 몰카지! 나가서 사람들한테 몰래카메라를 하는 거야! <laughs> 지금 바로 해야지! 이렇게 방구방석을 배에 넣고 누르면서 방구 낀 척을 하는 거야! <laughs> 재밌겠다! 저기 죄송한데 그 휴지 아, 감사합니다. 아니, 저 사실 유튜버인데 똥 마려운 척하는 몰래카메라였어요. <laughs> 저기.
아, 진짜요?
<laughs> 아, 혹시 되게 재밌게 나와서 그런데 영상으로 써도 될까요?
아, 네, 뭐. 아.
감사합니다. <laughs> 완전 재밌다. 똥이, 똥, 똥, 휴지. 어떻게 제가 편의점 가서 사올게요. 저기, 저 사실 유튜버인데 이거 사실 몰래카메라였어요. 아, 저기요. <laughs> 아, 저기, 아, 미쳤잖아. 아니, 저기, 아니, 이거 몰카예요. 저 진짜 방구 안 꼈어요. 저기요. 발랄아, 나 유튜브 시작했는데 오늘 너도 같이 출연할래? 진짜? 아, 나 좀 부끄러운데. 안녕하세요, 밍꼬예요. 오늘은 제가 제일 친한 친구를 소개해드릴게요. <laughs> 발랄아, 여기 봐. <laughs> 제 친구 발랄이에요. <laughs> 나도 라이브 한번 켜볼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아, 에, 이, 오, 우. 왜 이렇게 안 들어오지? <clears throat> 뭐야, 내가 얼마나 재밌는 사람인데! 몰카는 저번처럼 오해받을 일이 생기니까 일상 유튜브 해야지? 그래! 내일 웅이랑 100일 데이트니까 데이트 준비하는 것부터 데이트하는 것까지 찍으면 되겠다! <laughs> 브이로그는 리얼해야 되니까 자고 일어나는 것부터 찍어야지. 밍꼬 유튜브 시작했다고? 아, 그래. 빨리 구독 눌러. 나도 같이 한번 찍었어. 뭐야, 왜 우리는 빼놓고? 아, 아니, 아직 그거 업로드 안 했어. 지금 브이로그 2개만 올렸어. 아, 그래? 나중에 다 같이 노는 거 한번 찍자. 아, 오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뒤에 뭐가 있나? 야, 너희 오빠는 되게 무심한 것 같지만 잘 챙겨주고 평소엔 바보 같지만 알고 보면 엄청 스마트하신 것 같아. 헐. 욕이야, 칭찬이야? 귀요미 복수할 때 아이디어 내신 것도 그렇고 되게 멋져. <laughs> 뭐야, 밍꼬야. 너 과일 통째로 가져갔어? 미쳐, 미쳐. <laughs> 네. 바이. 안녕. 아, 그래, 잘 가. 발랄아, 나 내일 또 너희 집에 놀러 와도 돼? 내일? 그래, 와. <laughs> 내일 봐. <laughs> 그랬어? 아. <laughs> 내가 이렇게 착했잖아. 근데 너희 오빠는 오늘 어디 가셨어? 오빠? 몰라. 집에 없나? 오빠! 없나 봐. 응? 나 오늘 학원 가야 되는데 숙제 안 했다. 바이. 어? 갑자기 이렇게 간다고? 아, 알겠어. 잘 가. 발랄아, 나 오늘 너희 집에 놀러 갈래. 어? 오늘 또? 안 가? 안녕하세요. 어. 괜찮아? 아, 괜찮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 밍밍이? 맞나?
Oh my God.
<laughs> 왜 저래? <laughs> 박밍꼬 땡. 아, 진짜. 내가 이렇게 착했잖아. 아, 밍밍아, 너 그때 우리 막 소풍 가서 만난 그 옆 학교 애들 때문에 너 엄청 무섭다고 막 소문이 쫙 났나 봐. 어? 무슨 소리야, 얘는. 내가 무섭다니. 완전 디스랩의 최강자 막 밍스밍? 스밍스? 그게 너 별명이라는데? <laughs> 얘는. 아, 평화랩이라면 모를까. <clears throat> 우리는 모두 친구, 난 너의 친구, 따뜻하게 감싸 마구. <laughs> 왜 이래? 너 막 딱 봐도 뭐 머리 통통, 성격 똥통, 뱃살 통통. <laughs> 얘는 천박하게 무슨 그런 단어를 머리 통통, 똥통. 참.
야야야, 김발랄, 방에 들어가서 놀자. 왜 저러지 오늘? 너희 오빠 방이 바로 옆방이지? 응, 왜? 아니야. <laughs> 방문은 왜 열어? 아, 더워서. 아, 너 우리 삼촌 펜션 놀러 간 거 어땠어? <laughs> 좋았지. 진짜 고마워, 밍밍아. 그거 우리 삼촌 건 거 알지? 나랑 친하거나 뭐 남친이면 맨날 거기 놀러 갈 수 있다. 그래, 알지. 근데 밍밍아, 너 목소리가 왜 이렇게 커? 귀 따가워. 어? 오빠! 아, 오빠도 다음에 저희 삼촌 펜션 놀러 오세요.
어, 그래.
오빠는 삼겹살이 좋아요? 목살이 좋아요?
나? 고기면 다 좋지.
아, 근데 오빠는 어떤 스타일 좋아하세요?
저기 밍밍아, 너 계속 여기 있을 거야?
네? 아, 죄송해요.
<laughs>
아, 바보. 오밍밍, 뭐야 너? 왜? 뭐가? 너 우리 집에 자주 오는 이유가 저 똥쟁이 빨간 비니 때문이야? 뭐가? 아니거든? 너 우리 오빠. 너 우리 오빠 엄청 싫어하는구나! 응? 아까 너랑 부딪혀서 화났지? 복수하려고 계속 그러는 거지? 이해해줘. 좀 모지라서 그래. 일로와, 밍밍아. 얼른 놀자. 들키는 줄 알았네. 진짜 너한테만 얘기한 거다. 아, 또 애들한테 말하면 또 금사빠네 뭐냐 할 게 뻔하니까 또 괜히 내가. 야! 나는 심각하거든. 웃음이 아니야.
자칭 타칭 연애박사 황꼬꼬, 한 번 빠지면 빠져나올 수 없는 마성의 매력의 소유자. 유치원 때부터 지금까지 연애 경험 다수, 단 한 번도 차인 적 없음. 내가 좋아하는 남자는 무조건 나를 좋아하게 만드는 방법 궁금해?
먼저 그 사람이 널 좋게 생각하는 게 중요해.
아, 날 좋게!
그러려면 누군가 널 지속적으로 칭찬해줘야 해.
나에 대해 칭찬? 누가?
너가 좋아하는 사람이랑 가장 가까이에 있으면서 널 좋게 보는 사람. 그런 사람 있어?
아, 발랄?
어?
아, 아니야. 발랄이 오빠 좋아한다곤 절대 말 못해! 이긴 있어, 그런 사람. 응. 아유, 발랄아, 넌 참 귀엽게도 생겼구나. 응?
갑자기 그게 무슨...
너한테 어울릴 만한 헤어밴드가 하나 있는데 하나 줄까? <laughs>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아니, 난 괜찮아.
자, 사양하지 말고 받아. 선물이야. 집에 가서 꼭 자랑해. 가령 오빠한테라든지. 밍밍아, 내가 뭐 잘못한 거 있어? 응? 그런 게 있다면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무서우니까 이러지 마. 아니, 그게 아니고.
서로 번호는 알지?
번호? 아니.
그럼 번호부터 알아내자.
가서 물어볼까?
아니, 너한테 관심 없는데 너무 노골적으로 다가가면 부담스러울 수 있어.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는데? 밍밍아, 그냥 우리 집에서 살아. 너희 집 왔다 갔다 하는 거 번거롭지 않아? 비꼬는 거니? 아니, 난 좋아서. <laughs> 간식 좀 가져올게.
간식? 나도 줘.
핸드폰을 잃어버린 척하면서 그 폰으로 전화를 걸어. 핸드폰이 어디 갔지? 핸드폰이 없다. 핸드폰이 사라졌잖아. 저기, 오빠.
어?
저 핸드폰이 안 보여서 그러는데 오빠 폰으로 전화 좀 걸어봐도 돼요?
응. 자.
저기 있나 보네. <laughs> 감사합니다.
응.
지금부터가 시작이야. 감사의 인사로 시작해. 최대한 자연스럽게.
응. 오빠, 저 밍밍이에요. 아까 오빠 덕분에 폰 찾았어요. 안 그랬으면 영원히 소파 속에 파묻혀 있을 뻔했지 뭐예요. 만약 그랬다면 저는 하루 종일 우울하게 핸드폰만 한참을 찾았을 거예요. 정말 감사해요.
너무 길어. 짧게 씻곤 해. 최대한 계속 주고받을 수 있게 말을 던져.
아, 응. 오빠, 저 밍밍이에요.
그렇지.
어, 답장 왔다.
어, 밍밍이구나. 안녕.
폰 찾아주셔서 감사했어요.
롭, 말이 끊길 수 있는 문장은 최대한 피해서 되도록이면 질문을 해.
오. 어, 답장 왔다.
아니, 어디 있었는데?
글쎄, 소파에, 어?
이번엔 7분 뒤에 답장해.
어? 갑자기 7분 뒤? 아, 그러다 끊기면 어떡해!
337 답장.
337 답장?
3분, 3분, 7분이란 뜻으로 빠르게 답장하다가 한 번은 늦게 답장을 해줌으로써 상대를 애타게 만드는 밀당의 기술이지. 이제는 자꾸 그 사람 앞에 너가 나타나는 거야.
자꾸 나타나라?
몸이 멀어지면 마음이 멀어진다는 말 들어봤지?
응.
자꾸만 봐야 정이 들게 돼 있어. 너가 자꾸 그 사람 앞에 나타나면 어느 순간 너가 안 보일 때 그 사람은 널 자연스럽게 찾게 될 거야.
아! 아, 그럼 계속 발랄이네 집에 가야 되는데.
응? 뭐라고?
그렇다면 이제 모두에게 밝힐 때가 온 것 같군. 중대 발표가 뭐야? 좋은 얘기야? 안 좋은 얘기야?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어. 뭐? 또? 또라니! 아무튼 너희한테 얘기를 해야 더 발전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큰맘 먹고 밝히는 거야. 우리가 아는 사람이야? 누군데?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바로 김발랄! 뭐? 너? 아니, 김발랄 너 오빠야! 뭐?
Oh my God.
야, 미쳤어! 우리 오빠 25살이야!